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명고등학교 방송국 KMBS입니다.
근명고등학교 방송국 KMBS입니다.
오늘 뭐 하나요?
오늘은 교과서 탐방을 해볼 거예요. 마케팅 경영과, 베이커리 카페과
패션산업 디자인과 앱서비스과.
에 대해서 <laughs> 소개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먼저 마케팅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이 세 가지 과목이 가장 눈에 띄는데 하나씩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먼저 저희 마케팅과 경영과에서 배우는 창업일반이라는 과목은 나중에 우리가 창업을 할 때 필요한 기초적인 내용을 배우는 과목입니다. 예를 들어 창업의 종류, 창업의 아이템을 결정하여 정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은 직장 예절과 에티켓, 취업을 준비할 때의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쓰는 방법을 배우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케팅과 광고는 기업의 제품을 마케팅하고 광고하여 판매 촉진을 시켜 구매 욕구를 일으키는 방법을 배우는 과목입니다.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과목은 어떤 건가요?
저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과목을 제일 좋아합니다.
왜죠?
왜냐하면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접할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이 소통이니까 쉽게 접할 수 있어서 저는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베이커리 카페과 이 과목들을 한 번씩 소개를 해주세요.
저희는 교과서보다는 실습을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과 시간에는 아이싱부터 각종 크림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서 케이크를 더욱 전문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바리스타 시간에는 에스프레소 추출부터 라떼 아트까지 해가지고 전문적인 바리스타가 되도록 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빵 시간에는 각종 실기 품목부터 자유롭게 실습 품목을 정해서 전문적인 제빵사가 되기 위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세 가지 수업 중에서 가장 재밌는 수업은 어떤 건가요?
저는 제빵 수업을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할 때마다 실력이 느는 게 눈에 보여서 가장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저희는 교과서는 사용을 잘 안 하고요. 실습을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페디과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세 가지 교과서가 눈에 띄는데요. 설명 좀 해주세요.
먼저 패턴 메이킹은 옷을 만드는 데 필요한 옷본인 기초 패턴과 메인 패턴을 신체 치수에 맞춰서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고 제작 업체에게 전달하는 의류 작업 지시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다음으로 서양 의복 구성과 생산은 패턴 메이킹의 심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서양 의복 구성과 생산에서는 패턴 메이킹의 심화 과정으로 어려운 옷을 만드는데 이번 연도에는 저희가 tailored 자켓이랑 어려운 원피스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학기에는 여성복 조형 기법 중에 하나인 draping 수업에 대해서 학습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컴퓨터 그래픽 수업 시간인데요. 이 컴퓨터 그래픽 수업 시간에는 포토샵, 일러스트, 인디자인 등 다양한 그래픽 프로그램을 학습하게 되고 그 학습한 내용을 통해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프로젝트로는 패션 잡지 제작하기, 후드티 디자인 구상하기 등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다 디자인한 잡지인데요. 표지부터 속지까지 다 저희가 전부 디자인한 잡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앱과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
일단은 여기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이라고 적혀 있는 것은 이제 프로그램이 컴퓨터 프로그램, 우리가 사용하는 핸드폰 프로그램 뒤에서 돌아가는 일련의 알고리즘을 자바나 JSP 같은 것을 활용해서 처리하는 과정이고요. 두 번째로 그렇게 처리된 데이터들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눈에 보여주는 화면 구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HTML과 CSS를 활용해가지고 웹페이지를 시작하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나의 플랫폼을 완성을 했으면 결국 우리가 그 플랫폼에 들어가서 컨텐츠를 소모하잖아요. 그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미디어 콘텐츠 일반이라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눈앞에 보이는 시각 디자인이나 혹은 영상 콘텐츠 같은 걸 전부 제작을 하는 과정이 담겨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보니까 어때요? 앱서비스과 정말 멋지지 않나요?
네, 멋지네요.
멋져요.
완전 전과하고 싶습니다. <laughs> 전과하고 싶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아니, 갑자기 땀 흘리게.
선생님.
이렇게 4개의 과에 대해서 교과서 탐방을 해보았는데요. 근명인들이 교과 선택을 할 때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근명고 KMBS 방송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